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66차 중국 공산당 아웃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또 반갑습니다. 샬롬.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이동수 고문님과 무학여고 애국동지회 대표 김지은 선생님께서 성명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반국가단체 민노총을 전면 수사하라. 인류가 제2차 세계대전 종전 이후 가장 엄혹한 격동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동안 대한민국의 번영을 보장했던 자유무역 질서가 흔들리고 있고 금융이 불안한 가운데 고물가와 부채 문제로 고민하지 않는 나라가 없다. 우리는 국제 분업체제가 재편성되는 와중에 사활을 걸고 우리의 입지와 역할을 반드시 확보해야 한다.
예, 조혜영님 또 반갑습니다. 샬롬.
과학기술과 경제 분야에서 총성 없는 전쟁이 격화되는 한편 세계 각지에서 전운이 짙어지고 있다. 중국 공산당은 중국 공산당 타도, 시진핑 타도를 외치고 일어선 중국인들을 주저앉히고 입을 틀어막고자 대만을 침공하겠다며 수시로 불장난을 벌인다. 대만과 남중국해의 안정은 우리의 번영과 안전을 위해서도 필수적이다. 북한은 아사자가 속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가 멀다고 각종 미사일을 발사한다. 국제 정세가 불안하고 위험할수록 온 국민이 화합하고 단결하여 올바른 방향으로 열심히 뛰어야 한다. 그런데 현실은 어떠한가? 부단히 국민을 분열시키고 오도하는 집단이 날뛰고 있다. 그 핵심은 바로 전국민주노동총연맹, 소위 민노총이다. 민노총은 집회 때마다 주한미군 철수, 사드 배치, 철회, 통진당 이석기 석방을 외친다. 작년 광복절을 앞두고는 집회에서 북한의 조선직업 총동맹이 보낸 연대사를 낭독했다. 노동자의 억센 기상과 투지로 미국과 그 부정 세력의 무분별한 전쟁 대결, 광란을 저지 파탄시키자는 내용이었다. 무분별한 전쟁 대결, 광란의 주인공은 중국 공산당과 그 꼭두가시의 북한 계려다.
민노총은 그동안 사회적 대화를 거부하고 걸핏하면 주먹을 휘두르면서 반미 반일을 외치고 북한을 옹호했다. 자기 말을 듣지 않으면 협박은 물론 폭행까지 동원했다. 우리 국민은 민노총이 노동자들의 권익을 옹호하는 노동조합이 아니라 공산주의에 물든 조직폭력배 집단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다. 그 생각이 옳다는 게 밝혀졌다. 민노총이 그동안 북한의 지령에 따라 움직였다는 여러 증거를 국가정보원과 경찰이 확보한 것이다. 한미일 군사동맹 해체와 주한미군 철수 투쟁, 윤석열 정부 퇴진 시위를 지시하는 지령문들이 나왔다. 작년 10월 이태원 사고 이후 반정부 시위에 동원된 국민이 죽어간다. 퇴진이 추모다 등의 구호도 지령문에 적혀 있었다. 충격적이되 예견된 일이었다.
안녕하세요.
방첩 당국은 민노총 관계자들이 작정한 대북 충성 맹세문도 다시 찾아냈다.
반갑습니다. 샬롬.
북한의 주체사상을 찬양하고 김정은 일가를 떠받드는 내용이라고 한다. 맹세문은 조선노동당 창건일 10월 10일, 김정일 생일 2월 16일 등 북한이 중요시하는 국경일을 전후해서 작성되었다. 북한은 또 우리의 방첩 당국의 수사를 공안 탄압으로 몰아 대중적 분노를 유발하려는 지침도 내렸다. 우리는 민노총 조사국장을 포함한 간부들이 북한 공장업과 수차례 동남아에서 접선하면서 지령을 받고 그에 따라 압력하다가 체포되었다는 보도에 주목한다. 또한 민노총 위원장 양경수는 통진당의 수괴 이석기의 측근이다. 지금까지 민노총이 보여온 행태와 조직 구성원들로 볼 때 민노총의 일부 조직원이 간첩이 되어 친북 활동을 한 게 아니다. 민노총 자체가 국가를 반란한 것을 목적으로 하는 국내외의 결사 또는 집단으로서 지휘총솔 체제를 갖춘 단체, 즉 국가보안법 제2조의 정의에 따른 반국가단체다. 민노총은 한미일 삼각협력에 대해서도 극렬하게 반대하면서 국민을 선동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16일 한일 정상회담을 갖고 일본을 자유인권 법수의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안보 경제 글로벌 어젠다에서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가장 가까운 이웃이자 협력해야 할 파트너라고 강조했다. 정확한 인식이다. 이에 대해 민노총은 근거도 없이 국가의 자주적 존엄성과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은 망국적 한일 정상회담 규탄한다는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했다. 모름지기 내부의 적을 그대로 두고서는 세계사적 격번을 헤쳐나갈 수 없다. 단호하고 과감하게 반국가적 단체를 척결해야 한다. 지금까지 민노총이 준동하도록 비호한 자들도 아울러 발본 세곤할 것을 촉구한다. 한미일 정상은 작년 11월 13일
예, 나락의 반스패노님, 예, 또 반갑습니다. 샬롬.
프놈펜 모름지기 내부의 적을 그대로 두고서는 세계사적 격번을 헤쳐나갈 수 없다. 단호하고 과감하게 반국가단체를 척결해야 된다. 지금까지 민노총이 준동하도록 비호한 사람들도 아울러 발본원색할 것을 촉구한다. 한미일 정상은 작년 11월 13일 프놈펜 정상회담 공동명서에서 한미일 3국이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공유하는 안보, 경제, 기술동맹임을 분명히 했다. 한반도와 동북아뿐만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포괄적 협력과 적극적 역할을 다짐했다. 우리는 중국 공산당에 굴종하고 북한에 충성하는 반대한민국 세력에게 엄중하게 경고한다. 한미일 동맹을 훼손하고 윤석열 정부를 전복하려는 모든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중국 공산당은 무너지고 북한은 해방된다. 대한민국은 미국, 일본과 굳건하게 연대하여 자유와 번영의 길로 나아갈 것이다. 2023년 4월 5일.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이 성명서 발표에 함께 해주신 정당 및 사회단체 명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민주당, 강남포럼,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 국민의 눈, 국사교과서 연구소, 나라사랑 전직 외교관 모임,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대한민국 수호 비상국민회의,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인 모임, 대한민국 장로연합회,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총연합, 더 뉴스코리아, 독도사랑 국민연합, 미래미디어 포럼, 사단법인 밝은미래운동본부, 사단법인 북한인권, 사단법인 한국수중환경안전협회, 사단법인 환태평양 문화연구원, 아시아 자유시민연대, 열린공공정보원, 올바른 북한인권법과 통일을 위한 시민모임, 위안부법 폐지 국민행동, 자유대한호국단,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 자유수호포럼, 자유청년연맹, 자유통일국민연합, 전교조 해체 추진단, 중앙고등학교 애국동지회, 트루스포럼, 855 포럼, 한국근현대사 연구회, CCP 아웃 이상입니다. 다음은 공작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부산, 울산, 경남 지역 대표이신 강석종 목사님의 자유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매주 수요일이 되면은 서울 시민 여러분들에게 또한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에게 잘못된 것을 일깨우고 우리가 바른 나라, 정말 정의로운 나라, 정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자유시장 경제를 지켜내기 위해서 우리가 중국을 상대해서 그리고 민노총을 상대해서 기자회견과 우리가 집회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 이제는 잠잠할 때가 아닙니다. 이제는 소리쳐서 외쳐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일날은 부활주일이라고 우리 기독교에서는 가장 큰 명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면은 다 죽게 됩니다. 그러나 영원히 살기 위해서 죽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것은 죽기 위해서 태어난다고 볼 수 있고 또 죽는 것은 영원히 살기 위해서 우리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새로운 영광을 맞이하는 것처럼 우리 자유 대한민국도 새로운 부활의 아침을 맞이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IT 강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첨단의 나라로 우리가 발전했습니다. 이제 국민 소득이 3만 불에서 5만 불로 이제 탈바꿈하려고 하는 이 시점에 정체성 문제 때문에, 이념 문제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구와 전쟁하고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반대하고 정말 사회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종북 좌파, 주사파 세력들을 위해서 우리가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 뒷배경에는 누가 있습니까? 중국 공산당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 사후에는 누가 있습니까? 대한민국 안에는 민주노총이라는 거대한 집단이 있습니다. 이 민주노총은 대한민국을 좀먹는 하나의 집단입니다. 대한민국을 망치는 집단입니다. 이 민노총 뒷배경에는 여러분, 누가 있는 것 같습니까? 이재명이라는 놈이 같이 있습니다. 또 그 뒤에 배경에 누가 있습니까? 문재인이가 함께하고 있는 줄로 연관되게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서울시민 여러분, 이제 어리석게 살지 맙시다. 이제는 좀 깨어납시다. 소리쳐 외칩시다. 민노총 물러가라고, 민노총 해체하라고 우리가 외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통진당 해산하면서 이석기가 뭐라 그랬습니까? 무슨 일이 있을 때는 불을 질러라. 여러분, 어저께 하루 만에 불이 몇 군데나 났습니까? 엄청나게 많은 산야를 불태웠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불이 났습니다.
예, 리사진님, 안녕하세요.
이것은 자연적으로 불이 발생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반갑습니다. 샬롬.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이 가운데 종북 좌파 주사파 불온 세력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불을 질렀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철저하게 이걸 조사를 해줘야 됩니다. 경찰은. 여러분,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 가지 고하겠습니다. 대통령실에 한 가지 전달하고자 하는 이 말씀을 드립니다. 김영삼 대통령께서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군사조직인 하나회를 다 말살시켰습니다. 그처럼 대한민국 국민들이 한이 맺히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쏘가리를 하고 있는 여러분, 문재인과 이재명을 빨리 구속시켜 주시고 대한민국을 정상화로 갈 수 있도록 대통령실과 대통령께서는 이 점을 염두에 두시기를 바랍니다. 어찌하여 간첩이 지금 나라를 조종하고 있고 문재인이가 제주도 4.3 사건을 통해서 제주도에 갔다 온 모양입니다. 제주도에 가서 말도 되지 않는 소리를 짓거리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주 4.3 사건은 민주화가 아닙니다. 완전히 폭동입니다.
예, 승호TV 슈페노님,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해먹으려고 하는, 대한민국을 망치려고 하는 폭동을 일으킨 것이지, 그게 어떻게 투쟁이라고 항일이라고 민주화라고 우리가 둔갑을 할 수 있겠습니까?
반갑습니다. 샬롬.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을 역사적으로 바로 정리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부끄럼 없는 우리 어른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울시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좀 깨어납시다. 대한민국아 깨어나라! 깨어나라! 서울시민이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그리하여 이 나라를 바로 정의로운 나라, 초일류 정상국가로 가는 최첨단의 나라, 4차원의 새로운 나라로 만들어보는 우리 서울시민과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국제 정세가 그야말로 살벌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언제 핵전쟁으로 비화될지 모르는 상황이고, 우리 아시아에서도 중국 공산당이 지금이라도 대만을 쳐들어갈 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살벌한 상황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윤석열 대통령의 한일 관계 정상화 노력을 적극 지지하고 응원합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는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대한민국의 안보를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게 우리 자유애국 시민들의 신념입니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 그리고 북한 괴뢰 지령을 받은 놈들이 한일 관계 정상화를 반대하고 반일 감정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를 찬성하면 애국자, 반대하면 반역자, 매국노, 간첩 빨갱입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를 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내일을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교육부 장관 이주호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빨갱이 간첩들이 반일 선동에 광분하면서 윤석열 정부를 흔들고 있는데 교육부는 강 건너 불 보듯이 구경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 공산당의 첩보 공작기관인 공작원을 추방하라는 얘기가 도대체 언제 나왔습니까? 전 세계에서 공작원을 추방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교육부만 모르는 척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부는 오히려 공작원을 지켜주고 감싸주는 호위병 노릇을 하고 있어요. 이주호 교육부 장관한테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교육부야말로 좌파 빨갱이 그리고 중국 공산당과의 전쟁에서 최전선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닫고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게 남의 일이 아닙니다. 교육부가 앞장서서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교육부는 지금이라도 반일 선동에 적극 대응하고 공작원을 추방하고 특히 서울대학교의 시진핑 자료실을 당장 폐쇄하기 바랍니다. 다시 경고합니다. 교육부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중국 공산당 북한 괴뢰 공작을 방치하면은 부득이 이주호 장관 퇴진운동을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반일 선동을 방치하는 교육부 도대체 뭐하는 부처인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구호 외치시겠습니다. 교육부는 반일 선동에 적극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공작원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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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대 시진핑 자료실을 폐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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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공산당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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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혹시, 예, 우리 김지훈 대표님.
예, 저는 오늘 특별한 한 가지 잠깐 말씀드리려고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자, 대한민국 통일부가 뭐 하는 곳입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통일부에서 말도 안 되는 어떤 그 안들을 냈기 때문에 지금 국민감사권을 청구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잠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통일부에서 방안입니다. 통일부의 연방형 단일국가 통일 방안에 대한 위헌성을 이런 것들을 발의하는 이 사람들이 통일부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애국자들이 이거를 감사해달라고 감사원에 청구를 하려고 저도 서명을 받고 다른 분들도 받습니다. 그 다음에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에 지향하는 철학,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저 한국말인데도 뭘 알아듣겠어요. 그리고 통일부의 2023 업무 계획에 대한 위법 같은 거, 부당성을 말도 못하게, 이 통일부가 대한민국 통일부인지 북한 김정은이 정부의 그 통일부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남북교류의 불확실성에 대비를 한다고요? 통일부 조직의 그런 어떤 적정성을 우리가 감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통일부 장관, 그 통일부에 몸담고 있는 모든 이 임직원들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꼭 이 마이크를 통해서 국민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우리는 이런 통일부에 대한 위법한 모든 안들을 감사해야 된 우리 국민 주권을 찾읍시다. 천멸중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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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작원 추방하자! 추방하자! 공작원 폐쇄하라! 폐쇄하라! 교육부 정신 차리세요. 학교 내에 교내에 있는 위안부 소녀상도 전부 철거해 주십시오. 지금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 걸 가장 큰 것이 위안부 소녀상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이하 정부의 모든 분들 전국 각지에 퍼져 있는 위안부 소녀상을 철거하라!
예, 나락의 판 수패노님 1년 넘었다고 그럽니다. 1년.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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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거하라!
반국가단체 민노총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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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굶어 죽는 아사자가 속출하고 있는 북한 지옥문 따라 행동하는 민노총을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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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China out!
예, 감사합니다. 저 박노아 목사님부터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사진 촬영.
아, 저도 잘 몰라갖고 한번 이렇게 물어봤어요.
저 앞에서 구호 외치는 건 좀 선배님 자제하는 걸로. 그 선배님들 이쪽 앞으로 오시죠. 여기서 사진 촬영하게. 우리 염동주 오른쪽에 계신 분들 앞으로. 아니면은 이 플래카드 현수막 뒤로 다 모여주세요. 이 안으로 들어가시죠. 다 들어오셨어요? 위원장님 옆으로도 한번 서주시죠. 여기 좀 비어있는데. 구호는 저 선배님들 구호는 없이 그냥 오른손만 들어주세요. 구호는 마음으로만 해주시고 하나, 하나, 둘, 셋. 됐어.